또 문자가 오는 바람에 끊겼습니다. 여기 정상입니다. 야, 자, 여기 정상이에요. 자, 아이고, 제 보이시죠? 바구니. 뒤에는 배나. 자, 여기 정상이에요. 정상. 자, 그러면 아까 몸에 좋은 둥글레차 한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구경만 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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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자, 구경하시라고 잠시 여기 거꾸로 돌아가시오. 가만있어 보자. 어디가 거꾸로, 예, 이렇게 됐네, 이렇게. 가만있어 보자. 어디 걸쳐놔야 되는데. 자, 아이고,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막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자, 자, 여러분들은 구경만 하시고 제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자, 보이시죠? 발 시려 죽겠어요. 자, 드시죠. 아, 구수하고 맛있어요. 아, 남겨놓으면 안 되고, 이제 이거는 한 모금 다 마시고 이따가 커피를 마셔야지. 아, 너무 맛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유, 이제 내려갈 길만 남았네. 둥글레차 드시고 싶지요? 너무 맛있어요. 구수하고 막 몸이 막 그냥 힘이 불끈불끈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자, 벌써 이제 해도, 아, 보이시죠? 가만 있어 보자. 예쁘게 하고. 자, 눈이 안 보였죠? 보이시죠? 자, 자, 그러면은 햇살이 밝아지는 여기서, 와, 자, 좋죠? 너무 좋죠? 자, 햇살, 엄마 빛이 나네. 자, 너무 풍경도 좋고, 아이고, 참 문자가 날라오기 전에 자꾸 문자가 날라오는 반에 자꾸 끊겨요.
<laughs> 자, 여러분들 정말 건강하시고, 자, 좀 힘드시더라도 잘 챙겨 드시고, 몸에 좋은 거는 무조건 먹어요. 많이 먹어야 좋은 게 아니고 골고루 이것저것 드셔요. 그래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나, 자, 욕심에 가면서 영지버섯 하나 더 구했으면 좋겠다. 자, 영지버섯 보여드릴까요? <laughs> 자, 제가 가방에 꽁꽁 숨겨놨어요. 자, 어디 갔자. 어이구, 하나만 더 캤으면 좋겠다. 자, 어디 갔죠? 어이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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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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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영지버섯이에요. 자, 예쁘죠? 제 손은 보지 말고 영지버섯만 보세요. 자, 하나 더 욕심에 아까는 하나 더 했으면 좋겠는데 한 두 개 더 캤으면 좋겠다. <laughs> 자, 여기 가방 속에 있어. 자, 사람의 욕심이란 끝이 없어요, 끝이. 자, 오늘 참 눈물도 많이 났고, 속상한 일도 많고, 여러분들도 많겠지만 많았고, 정말 진짜 말 못하는 사연도 많고, 정말 마음 상해서 속상한 일도 많았었고, 정말 그래요. 그래도 언젠간 알아주겠죠. 그죠? 그러게 우리가 아무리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많고 억울한 일도 많고 진짜 속상한 일이 많지만 그때마다 속상해요. <laughs> 그리고 혼자서 집에서 밥 먹으면서 많이 울거든요. 아, 눈물 날라 그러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누가 내 삶을 살아주는 게 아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무도 캐고 이것저것 하지만 누가 건강 챙겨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손수 나서서 정말 구할 수 있다면 가볍게 산에 들에 나가서 채취를 해서 제가 열심히 그냥 먹어보려고 많이 해요. <laughs> 남들은 막 욕도 하고 그러지만 그래도 남을 챙겨주지 않잖아요. 내가 챙겨 먹어야지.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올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더욱더 좋은 일 많이 생기셔서 건강하시고 밝은 얼굴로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박 나시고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자, 힘들었지만 많이 하셨어요. 저는 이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